우승조 지금 현재 학생부 우승조 마지막 조 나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민희, 박지원,
예.
네.
박지원 마크하고, 박지원, 안채원 마크하고, 안채원, 임선아 마크하고. 자, 볼들 확인하세요. 이렇게, 뭐, 이렇게, 이쪽, 일로 와, 이쪽으로, 막, 그렇지. 자, 자, 이거. 자, 볼은 뭐 똑같은 볼로 치는 거예요. 네. 자, 어저께, 룰은 어저께 하고 또 동일하게 하고, 그 preferred lie 봉 닦고 치고 그러는 거 다들 먼저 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신경 써서 하세요. 자, 모두 화이팅!
네.
아니, 캡타에서 이거 하나 옮기는 거잖아.
학생조 우승팀. 항상 그 우승은 마지막 팀에 나가죠.
마커 옮기면 돼.
예, 바로 이 학생조의 우승팀입니다.
기본적인 거는. Preferred lie 하는 거니까.
네, 여기서 이제 우승의 결과가 나오는 거죠. 네. 중계에서 보면 final rounding처럼 이 학생조의 마지막 우승팀.
네, 그 학생부 우승팀이고요. 우리 여기 빅토리 파크 CC 그 레이아웃이 뭐 선수들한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린도 작고 그린 그 저기 막 그 어려워서 스코어가 잘 많이 안 납니다.
네.
아주 코스 훌륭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심판위원장님, 이 룰은 지금 우리 지금 현재 현존하는 우리 한국의 대회, 그 대회도 똑같이 지금 진행하는 거죠?
네, 똑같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오늘 저기 여기 시합하는 추가 로컬러를 보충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뭐 챔피언조입니다.
챔피언조.
중고등학생을 싹 합친 중에서 제일 스코어가 좋은 마지막 날 이틀 동안 시합을 했는데요. 마지막 날 시합 결승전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승자가 정해지는 거죠. 자, 이제 이게 종합 학생부 결승전이기 때문에 뭐 학생들이 다 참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초등학생이랍니다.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몇 학년이에요?
안녕하세요. 6학년이요.
아, 6학년? 오, 중학생인 줄 알았어요. 키가 몇이에요?
169요.
169요?
네.
네, 어느 아카데미 소속이에요?
저 JP 아카데미 소속입니다.
JP 아카데미요?
네.
야, JP 아카데미에는 훌륭한 선수 많죠? 장하나 선수도 있고.
네.
장하나 선수 여기 와 있어요?
네, 와 있습니다.
아, 정말 미래의 장하나 선수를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우승 자신 있어요?
네, 있습니다.
아, 우승하세요. 그리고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자랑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볼들 확인.
1번.
37번이요.
아무것도 없는 거 있네.
좀 찍어야 되는데.
그럼 자기들 표시를 꼭 해야 되는 거야.
죄송해요.
자, 유신지,
네.
방신실, 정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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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윤지, 김윤지, 유신지.
네. 잘 부탁드려요. 네. Yes. 신지.
자, 룰은 어제하고 동일하게 하고, 그 화이트 티가 자, 표시해요.
나는 윤지. 네.
8번하고 15.
8번 15. 8번 15. 6번하고 17번은 줄인 거.
네.
아, 바뀌었어요?
네. 아니, 그냥 줄인 거야.
맞아.
8번하고 15번으로만 두 개.
8번 15, 17은 그냥 8.
15. 17은 그냥 거기는 뭐 멀리들 나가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좋아. <laughs> 그런가?
6번, 8번 저기 하고 17번은 그냥 별로 쳐도 될 것 같아요. 자, 룰은 어제하고 동일하게 하고요. 이렇게 같이 뭐 어저께 프리플 다 했죠?
네.
네, 오늘도 똑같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자, 다들 잘 쳐서 1등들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 벌써 머릿속.
왼쪽으로 쳤거든.
네.
하나 더 치고 나가봐.
네.
자, provisional 볼 친다고 얘기했죠?
네, 얘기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챔피언조가 이제 티샷을 끝냈어요. 이제 2조에서 챔피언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국가대표를 하다가 1부 투어로 이제 가신 분들도 있고 또 2부 투어를 뛰는 프로님들도 있습니다. 이 대략 12시쯤 이제 결판이 납니다. 네. Final round입니다. 이게 스코어 카드를 어떻게 내는 건가요? 이게.
자기 친구 서로 마카 서로 확인해서 같이 내고 이제 여기서 맞춰서 이제 확인하는 겁니다.
네. 아, 상대방 친 서로
예, 서로. 예, 마카를 하는 겁니다. 예.
각자가 아니라 서로 것을 자기가 스코어를 적네요.
예.
상대방 거를.
상대방 걸 적는 거죠.
네, 이게 지금 모든 선수권이 다 이렇게 합니까?
네.
네. 프로님, 이렇게 후배들이 이렇게 시합을 하고 있는 걸 보시니까 어떠세요?
예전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했던 거를 언니들이 지켜본 거를 제가 하고 있으니까 좀 색다르기도 하고 저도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후배들의 <laughs> 양성을 위해서 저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이렇게 빅토리 골프장에 후배들하고 같이 훈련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대단하시고, 역시 존경스럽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자, 이렇게 이제 저희 빅토리팍에서 전지훈련을 끝마쳤습니다. 2개월 동안에. 그런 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마지막 시합을 하고 있어요. 이틀간 시합을 했습니다. Final round 이제 우승 향방을 다루는 그러한 지금 마지막 18홀 라운딩 상황입니다.
마크 해야지! 마크해, 마크! 신실아, 아마추어 같이 왜 그러냐?
싫어, 빨리 뿌리고 내려와라. 가자! 야, 펀칭이 제대로 낚았어.
네, 이렇게 세리머니 이제 물벼락을 맞았어요.
누나 물 좀 뿌려 언제.
네네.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빅토리팍 최고입니다. 예. 네, 너무 좋은 장소 이렇게 제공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laughs> 네. 네. 네.
예.
네, 정말 그 우리 원장님 정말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고 제가 감동받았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야?
그러면 다시 하나 적어. 야, 저 키즈다. 자, 여기다 다시 적어.
네, 아 근데 다 보여가지고 네.
다 괜찮아?
언니 주리 언니. 나 이거 확인만 하고. 너 맞니? 네. 어.
이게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여. 여기 좀 한 번만 더 볼펜 써줘야
다 오라 그래. 다 나가. 전부 다 나가.
근데 되게 지워져가지고.
그러니까 그대로 적어.
JP 아카데미 그 학생들입니다. 훈련생들입니다.
여기 앞에
또 이렇게 또 장하나 선수가 또 메인으로 계시고 또 그 옆에 우리 여성 프로 골퍼들 또 배우는 또 우리 학생들 이렇게 있습니다.
두 명만 양쪽에 앉아봐. 뒤에 아무 포즈나 해봐.
하나, 둘, 셋. 턱에 손대고.
빨리 와!
다 같이 똑같이.
다시 찍으래요.
야, 저희 먼저 찍고요.
뭐예요, 앞에서?
우리 앞에 꽃받침, 뒤에는 V로 위로 올려.
하나, 꽃받침, 꽃받침. 김치?
꽃받침.
프로님도 오세요. 하나.